딸깍 딸깍 쇠약 딸깍 딸깍 쇠약 평큐 피하고 딸깍 평큐 딸깍 평큐 평큐 딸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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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깍 쇠약 세워 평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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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 쇠약 딸깍 평큐 딸깍 쇠약 딸깍 딸깍. 미쳤지 그냥. 정신 못 차리겠지 그냥. 딸깍 평큐 딸깍 평큐 딸깍 쇠약 딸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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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쇠약 세워 딸깍. 아! 이게 나야. 이거 뭐야? 간만에 035 스커지 소등병 녹턴 모드 한번 까보자. 간만에 한번 박아볼까? 그래서 녹턴의 기본적인 동선은요, 까놓고 얘기해서 갱킹 할 수 있으면 좋지. 뭐 갱킹 잘하는 사람들 뭐 갱킹 다니면 좋긴 해요. 근데 그냥 모르겠다, 나 그냥 쉽게 할래요 선생님 이러면요, 그냥 6렙까지 쭉 정글만 쳐도세요. 예. 그리고 6렙 때 그냥 R 딸깍 발사 그리고 뿍 그냥 끝. 이게 얼마나 꿀챔프인지 내가 좀 설명해주면, 꼬마형이 정글 녹턴으로 마스터 달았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니까 뭔가 와닿지. 꼬마형이 나보다도 한 살 많거든? 그러니까 거의 이제 몇 살이야, 내식 나이로 사람들 나이로 따지면 내가 뭐 80살이란 얘기도 있지만, 어쨌든 제가 뭐 사람들이 보수적으로 봤을 때 제가 보통 40, 50대가 평균 나이로 나를 얘기하잖아. 근데 나보다도 나이 많은 꼬마형이 녹턴으로 마스터에 갔었다.
개꿀.
그냥 무한 jungling이야. 아, 여기 와드가 있었네. 그러니까 이게 상대 액션을 보면서 날 아는지 모르는지 정도 파악할 정도의 매눈, 동술은 있어야 돼. 그 정도 동술은 훈련 받으셔야 됩니다. 정글 돌 거면. 정글은 눈이 좋아야 돼요. 미니맵 항상 잘 보고 화면 전환 이렇게 좀 화려하게 좀 해주고 있어 보이게. 6렙에 찍었죠? 그럼 여기서부터 첫 궁이 중요합니다. 여기서의 이 첫 발사가 여러분의 미래를 책임집니다. 발사. 그냥 박아요. 긴 말 필요 없어요. 그냥 박아요. 그리고 때려요. 근데 여기서 더 때리는 건 좀 빡세니까 한 대만 더. 이 정도만. 네. 굉장히 저속하다라는 피드백이 있어요. 그래서 어쨌든 내 의도는 그거는 맞는데 어느 정도는 난 그래도 약간 중의적으로 좀 뭐라 그럴까, 나는 좀 라이트하게 좀 중의적인 표현을 많이 쓰는데 요즘 너무나도 저속하다 좀 이런 얘기가 많아서 약간 좀 저도 자제하면서 좀 피드백을 들어가도록 할게요. 예. 사정했다라고 하라고요? 굉장히 더 표현이 좀 그렇네요. 예, 뭘 사정을 해 갑자기. <laughs> 그리고 아래 자르반이 짝짝꿍하고 있죠? 그럼 전령을 먹어줍니다. 뭐가 중요하냐면 my pace, 내 페이스로 게임을 하세요. 까놓고 얘기할게요. 우리 팀이 알아서 다 하고 있어요. 알아서 드리블해, 알아서 뭐 라인전해. 그럼 뭐 하면 돼. 솔직히 말해서 라이너가 잘하는데 정글러가 못한다? 그건 쓰레기죠. 예. 이건 그래서 나에 대한 검증 무대. 내가 여기서 만약 정글로 캐리를 못한다? 그럼 나는 그냥 쓰레기란 얘기예요. 이건 내가 캐리할게. 그리고 얘가 안 빼? 안 빼? 아니 안 빼? 아니 이걸 안 빼? 어떻게 살래? 어떻게 살래? 어떻게 살래? 어떻게 살래? 전령 메시지가 떴음에도 불구하고, 경고가 들어갔음에도 불구하고 여기서 top을 저러고 있다는 이 아트록스 이 녀석 있죠. 매드 베딜? 이 친구 top솔로 아니다에 내 왼팔, 내 오른발목, 그리고 내 전재산을 걸 수도 있단 마인드. 벌써 궁이 돌았네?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근데 내가 돈이 개 많죠? 근데 이거는 리븐이랑 같이 싸우면 할만하니까요. 그럼 박아. 이 정도. 딱 이 정도까지? 아니면 한 번 더? One more time? 뒤로 가면서 살짝 압박? 아! 좋았어? 나도 좋았어. 자, 월식 갈까 드락사르 갈까 어느 것을 갈까요? 알아맞혀 보세요. 꼴리는 거 가시면 됩니다. 둘 다 그냥 아무거나 가도 장단점이 다 있어요. 근데 확실한 건 나는 발분을 가진 않아. 뭐 그리고 약간 탱 녹턴? 이딴 거 안 합니다. 약간 뭐 딜탱 녹턴? 이딴 거 안 해요. 여기 어때? This is save. Super save. 그리고 강타가 없죠. 그래도 칩니다. 뭐 어차피 상대 bottom 집 가고 자르반 죽였으니까. 잠깐만, 또 궁이 돌았네? 아, 그리고 리븐은 혼자 미쳤네? 나 이거 그냥 박아버리면 안 되나? 나 이거 그냥 박아버리고 싶은데 그냥 박아. 원콤 컷. 그리고 나와. 들어갔다 나오는 거, 이게 포인트입니다. 박았다, 후진했다, 뭐 이런 식으로. 전령이 남아있어요? 사람들은 얘기하지. 내가 그걸 까먹었다고 생각하지. 제가 좋아하는 전령 타이밍은요, 없애버리는 겁니다. 이렇게 자연으로 보내주는 겁니다. 그리고 오랜만에 명륜진사 받기 녹턴으로 가겠습니다. 무한으로 즐겨요. 명륜진사 녹턴 가보도록 할게요. 참고로 뭐 뒷광고는 아니고요. 예.
약간 더 들어왔을 때 살짝 눈치 보다가. 니체가 그런 말을 했죠. 나는 회생 불가능한 쓰레기예요. Like this. 근데 걔 같은 게 간만에 유튜브각 좀 뽑으려 그랬더니 쓰레기처럼 끝나서 재미도 없고 감동도 없고 쓰레기 같네. 잠깐만, 이거 뒷방? 예. 때릴 수 있을 때 뒷방 치는 거 좀 은근 큽니다. 한 번 더. 어쨌든 K도 1레벨은 약해. 서로 못 크는 게 낫죠. 어차피 크면 클수록 제가 힘든 구도기 때문에 이 구도는 서로 못 크는 게 좋습니다. 진짜 일라오이 하시는 분들 K 보면 아찔할 때 많을 거예요. 상대법을 알려드릴 수 있으면 좋은데 나도 이게 뭐 게임이 만만치 않아서 모르겠다. 예. 얘는 벌써 수학에나 스타트잖아, 건방지게. K들이 저렇게 많이 해. 특히 일라오이는 K 상대로 이게 좀 견제가 빡세서 그래서 오버하는 거야 내가 지금. 정상적으로는 안 된다. 내가 좀 오버 플레이를 해줘야 된다. 예. 후픽에다가 오픈까지 한다고? 근데 렐이 풀딱이라 좀 심각하긴 할 것 같거든요. 근데 상대도 티어가 낮던데. 아, 텐션 개 떨어진다. 텐션 개 떨어진다. 어? 사미라가 일단 움직이긴 하네요. 이미 아이템 팔아서 뭔 의미가 있을진 모르겠지만. 예? 아, 근데 진짜 막말로 K만 아니었어도 내가 진짜 해줄 수 있는데. 그러니까 난 이게 너무 석이 나간다 생각해보니까. 아니, 이 걔 못하는 애들이 픽도 양보 안 했다는 게 너무 성 나가는데? 무슨 똥배짱으로 게임하냐? 어? 이래놓고 이겨줘 이러고 있는 거 아니야 지금. 와, 나 진짜 계속 나가긴 하네 생각해보니까.
이거 캐리하면 그래도 좀 의미 있나? 문제가 뭐냐면요, K를 아무리 이렇게 패놔도 결국 K이 계속 유리해요. 근데 이게 템이 또 뜨면 뜰수록 메커니즘 자체가. 그래서 내가 K만 아니면 진짜 슈퍼 캐리 되는데, 내가 9대1도 할 자신 있거든? 이게 잘만 풀리면? 이 구간 어차피 다따기들 못하는 애들 아니야. 근데 케일이라서 내가 이게 캐리가 확신이 없다. 애들이 다 기본적으로 원거리 애들이 대다수에다가. 아니 3이란 아까 이제 움직인다니까 아까부터.
적을 처치했습니다.
근데 아우소리 좀 해주면 되게 큰 힘이 되긴 되거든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그것도 안 되려나? 나 이 판 진짜 슈퍼, 나 간만에 좀 내가 내 스타일은 완전 아닌데 나 진짜 간만에 KDA 신경 쓰는 게임 한번 해볼까? 그러니까 KDA를 신경 쓴다는 게 이런 게임은 내가 막말로 죽으면서 게임하면 못 이깁니다. 왜 그러냐면 내가 죽는다는 얘기는 K를 큰다는 얘기잖아. 그럼 K를 아예 뚫을 수가 없어. 이게 지금 실력발이랑 성장발로 K를 계속 조져야 되거든요. 제 입으로 그래서 얘기하기 그렇지만 저 이 게임 no death 한번 해보겠습니다. 나 진짜 일라오이 할 때 원래 KDA 신경 안 쓰는데 사람들은 얘기해. 왜 클템 KDA는 개벌레냐고. 실제 지난 시즌 제 일라오이 KDA 1이 안 됐죠. 그럴 필요가 없기 때문이거든. 근데 나도 신경 쓸 땐 쓴다. 예.
전장의 화신.
타이밍 어땠어? 카타리나가 들어올 걸 읽었다면 믿어줄래? 카타리나 애송이들 특이 저런 거 무조건 점프 뛰거든 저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눈깔 착하게 뜨고 다녀. 확 죽여버리겠네.
포기하지 마. 그때가 끝난 거니까. 자, 그래서 훈훈하게 일단 결말은 났지만요. 잊지 마세요. 3일화 리포트.
렐은 솔직히 말해서 티어가 낮은 애야. 풀딱이 애야, 전 시즌에. 그냥 어떻게 보니까 하이큐 걸린 거야. 그러니까 쟤는 그냥 못하는 것 같아, 내 생각에. 근데 3이라는 서폿이 못하는 거 열받을 수도 있지. 뭐 정확히 사정은 못 봤어도. 근데 쟨 고의 트롤을 했어. 나중에 정상인 척 했지만. 이런 애 꼭 리포트 하세요. 렐은 리포트할 필요 없지. 못하는 거는 죄는 아니야.
짱짱맨님 10.
아, 그리고 뭐 하이큐에 걸리면 못할 수도 있지, 자기 티어보다. 뭐를 찍어야 되죠? 여러 개 다 되네. 뭐 4개 정도면 될 것 같아. 나중에 정상인 척 했지만 게임 자세히 보시면 고의 트롤 구간이 있습니다. 야, 상대편 쪽에서, 그러니까 나는 뭐 우리 팀 채팅이 궁금했던 게 아니라 이런 거 썰어나면 상대팀 쪽에서 난리가 날 것 같은데 되게 쿨하게 다 나갔네. 상대팀이 썰에는 왜 쳤을까? 좀 신기하긴 하구만. 잠깐만, 명예를 3이라가 준 게 조금 갑자기 죄책감이 들기도 하는걸? 아니야, 근데 이런 거에 흔들리지 마. 트롤은 트롤이야.